변형으로는요, 어법으로는요, 두 가지 문법이 참 좋습니다. 그나마 어법 빼고는 아무것도 낼 게 없어. 동일 지문에 대한 동일 지문에 대한 변형은 선택지를 바꾸는 건데 선택지 바꿀 것도 없고 일 번 파트는요, 대체 그러니까 어법에서 분사구문은 일단은 선생님이 표시를 대체 십일 번 문장처럼 이 표시를 해놨어. 이게 다 분사구문 표시야. 분사구문이 쫙 깔려 있고요. 두 번째 너무너무 중요한 파트는요. Some of which라는 표현이 있을 거야, 중간에. 그지? Some of which 이 부분이 문법 자리야. 이미 모의고사에는 여러 번 출제가 된 적이 있고요. Some of which 대신 them을 쓰는 케이스거든. 대체? 그러니까 일 번은 어법으로 변형됐을 때 약간 여러분들이 힘들게 할 수 있는 파트입니다. 그치? 자, 그럼 일 번 파트 계속해서 가보자. 장난감들이요. Lay를 놓다라는 타동사 해석하면 안 되겠지? 왜요? 뒤에 scattered라는 과거 분사가 있으니까. 왜요? 타동사가 되면 쉽게 말해서 lay의 타동사는 놓다 놨다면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뒤에 눈 씻고 쳐봐도 목적어 없잖아. 그치? 그럼 얘는 lie의 과거형이 되면서요. linking입니다. 즉 장난감들이 흩어져 있다. 흩어져 있다. 피피 잡았어잉. 장난감들이 흐트러져 있어. On the floor, 바닥에요. 일단 scattered에 scattered에 동그라미 좀 치워놓고요. 그치? 심정, 상황, 분위기 볼 거야. 계속해서요. Glass eyes야. 즉 유리 눈들은요. 뭐의 유리 눈이냐? 나무로 된 흔들 목마라고 해야 되지, 그치? 흔들 목마의 유리 눈들은 stare out이야. 응시했답니다. At nothing을 던지면요. At nothing은 대체 헛되이, 헛되이. 그러니까 멍하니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멍하니 응시했습니다. In particular까지 해서요. At nothing in particular 하면 멍하니 응시했습니다. 자, 첫 번째 waiting 기다리면서 분사구문입니다. For its next rider 그것의 그 흔들 목마의 다음 탈 사람을 다음에 탈 사람을 기다리면서요. 십 번 십일 번까지는 대체 분위기 상황 보는데 장난감들이 흐트러져 있고 목마가 있긴 하는데 아직 타고 있는 사람은 없나 보다. 십이 번이요. Incomplete이야. 완성되지 못한 직소 퍼즐이 sat을 앉아있다 하지 말고요. lie와 같이 있다 해석을 해줘. 무조건 있다. 있습니다. 어디에요? 바닥에요. A few feet면 몇 발자국 정도 떨어져서 뭐로부터? From the windows. 창문으로부터. 그치? 그 다음 별표 치시고요. 너무너무 중요하죠. 컴마 its image faded 나온 상태입니다. 그치? 오케이? 여기서 얘를 주동으로 해결하는 순간 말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뒤에 눈 씻고 찾아봐도 and가 없단 말이야. 그치? 병렬 구조를 못 잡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 자리가 분사 구문 자리야 지금. 그러면서 its image 앞에 우리는 자연스럽게 뭘 살리면 돼? 발음해봐. with 해봐. with.
한 번 더 with 해봐. with 명사 pp 구조가 되는 거라고 지금. with 명사 pp 구조. 그러니까 쌤 말은 말이다. 그치? 쌤 말은 여기까지 한 문장이 끝난 거야 지금. 대체. 어? 그리고요, 원문장 쓰지 않아도 돼. 그냥 잠깐만 봐봐. 그대로 as가 있고요. its image was가 있는 거야 지금. 여기까지 이해하시겠습니까? 근데 문장 주어보자. 직소 퍼즐과 이미지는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그치? 다르잖아요. 그럼 its image를 버릴 수가 없죠, 그쵸 친구들? 내버려 둔 상태에서 set의 시제 과거와 was의 시제는 어때요? 같아요, 그치? 그럼 was는 뭘로 바뀌어지고 친구들아? being으로 바뀌어지는 거지, 그치? 이때 being은 뭐가 가능한 거야? 생략이 가능하지, 그치? 그럼 as까지 다시 상호야. as까지 생략해버리면 남은 형태가 나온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해석은 완성되지 못한 직소 퍼즐이 있었습니다. 바닥에 창가에서 몇 발자국 떨어져 있는. 또한 그것의 이미지 가라는 해석이 들어와야 돼. 이미지가. 그것의 이미지가 직소 퍼즐에 있는 그 뭐라고 되냐, printing된 그림이 faded nearly white, 거의 하얗게 바래진 상태로요. 바래진 채로요. 그러니까 being faded 된 거야, 여기 부분이. 뭐에 의해서 바래진 건데, 즉 남쪽의 어떤 햇빛에 의해서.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남쪽의 햇빛에 의해서. 근데 어떤 햇빛이야? that 다음에 주어가 없네. had moved slowly, 천천히 움직였던 햇빛. 그러니까 해가 비치는 거잖아, 창문 통해서, 그치? 근데 퍼즐에 대한 그림, 영상, 이미지를 계속 버려 비추면, 해가 비추면 색이 바래지잖아, 그치? 그러니까 아무도 오랫동안 얘를 사용하지 않았다는 뜻이야 지금. 그게 숨겨진 거야. 그럼 자춘아, 시험 문제는 어떻게 내는 게 편할까? 여기가 만약 시험 문제로 나온다면 가장 쉬운 방법은 이거지. was faded 말고요. 이걸 뭘로 고쳐? fading으로 고치거나 혹은 얘를 뭘로 고쳐? fades라는 동사 형태로 고치겠지, 그치? 이러면 둘 다 말이 안 되는 거야, 친구들. 내 말 이해 가안가? 이해 가지, 그치? fade나 fades는 말이 안 되는 거야, 지금. faded의 pp 형태를 뜻하는 거고요. 뒤에 있는 that절 같은 경우는요, 뭐 건들 게 별로 없습니다. that 주어 없는 형용사절이고요. what that 구분하면 쉽게 나올 수 있죠. 선행명사 sunlight 있으니까요. 그리고 across the room은 전치사구. 방을 가로질러서 everyday 부사. 매일이요. For the past 지난 fifteen or so years니까 십오 년 혹은 그 이상 동안이요. 대체 장난감이 흐트러져 있대. 흔들 목마는 아무도 안 타고 있대. 퍼즐은 십오 년 동안이나 아무도 안 만졌대. 상황 분위기를 살짝 던지지, 그치? 십오 년이나 안 만졌대. 십오 년이면 니들이 세 살 때요, 그치? 네 살? 세 살, 네 살? 딱 선생님 딸 나이네. 어. <laughs> To the right of the windows야. 창문 오른편에. 대체 이때 right은 오른쪽이야. 창문 오른편에 한 metal shelf니까요. 금속 선반이요. was packed, 가득 채워져 있었습니다.
A large variety of까지니까 그냥 various라고 했마. various. 다양한 인형들과 stuffed 하면요, pp 봉제, 봉제 알지, 그치? 곰돌이 푸 같은 거. 봉제로 된, 그러니까 속이 꽉 채워진 거, 됐지? 동물 인형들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파트입니다. which에나 별표 주시고요. 연결되는 건 이거야. comma some of, comma some of which는요. and some of them을 뜻합니다. and some of them. 이해하시겠죠? 즉, 그 장난감들이야. 인형들과 장난감 동물들의 몇몇이 이거야, 됐지? 몇몇이 주어야 됐지? 이해하시겠습니까? 선생님, 왜? 만약에요, 여기에 which가 아니라 야, 이건 무조건 어법 나오면 이거야. 이 형태야. them으로 연결되면요, 쌤, 어떻게 내가 이게 틀렸는 줄 알죠 하면 딱 하나야. 서술어의 수. 한 문장 안에 서술어 개수 몇 개야? 도와줘, 몇 개야? 한 개야. 그치 그치? 근데 여긴 지금 컴마로 연결된 상태에서 had fallen의 서술어가 하나 더 있지, 그치? 뭐가 없는 거야? 종속 접속사가 없는 상태잖아, 그치? 그래서 이때 them이 아니라 them을 뜻하는 뭐야? 관계대명사 which를 쓰는 거라고, 친구들. 알겠지? 만약에 여기에 사람들이 나오면 당연히 whom을 쓰겠지, 그치? 내 말 이해하겠지, 그치? whom을 쓰겠지, 그치? 그러니까 them 자리, which 자리가 무척 중요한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친구들. Some of which는 백 퍼센트 나오면 여기에 which를 them으로 고치는 경우야, 그치? 그러면 외우려고 하지 말고요. 무조건 머릿속에서 서술어의 개수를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치? 이미 was packed with라는 서술어가 있으니까 had fallen이라는 서술어가 나오면 안 되지, 그치? 그래서 뭐가 필요한 거야? 종속 접속사가 필요한 거야, 됐지? 관계대명사 which. 반면에요, 됐지? 컴마 some of which를 우리가 해석할 때는요, 그대로 컴마 and some of them 이라는 형태를 써주면 깔끔하게 떨어진다는 얘기 알겠지? 여기서 and를 집어넣은 거잖아, 지금 선생님이, 그치? 그리고 그 장난감들 중 몇몇은 떨어져 있었대요. 바닥에요. 컴마 또 분사구문. lie야, lie, lie의 ing 형태가 lying이야. 있으면서, 있으면서. 그러니까 lie를 눕다라는 해석 말고 선생님이 있다라는 해석으로 하랬지, 계속, 그치? 있으면서. Like corpse 하면 시체처럼 있으면서. 뭐의? 살인 현장에, 살인 현장에 시체처럼 있으면서요. 그러니까 여기서 시체란 단어도 별표 치고요. 분위기를 주는 거지, 그치? 시체라는 것도, 그치? 일반적으로 장난감 갖고 시체란 얘기 안 하잖아, 우리가, 그치? 계속해서, 그치? 형용사뿐만 아니라 명사까지도, 그치? 분위기를 주고 있다. The rest of the creatures까지요. 즉 나머지, the rest는 나머지야. versus 반면에 쓸래 a rest라고 쓰고요. a rest는 명사 휴식이라고 배웠어.
즉, 그 장난감들 나머지는 이렇게 들어와야 돼. 장난감들 나머지는 seemed to wait, 기다리는 것 같았습니다. 이해하시겠죠? 기다리는 것 같았습니다. 마치 as if, as though, 마치 their dormant lives까지, lives까지가 주어입니다. 그들의 휴면의 어떤 인생, 생명들이요. could be reactivated, 다시 활동되어질 수 있는 것처럼요. 다시 활동, 활동되어질 수 있는 것처럼 by someone, 누군가에 의해. 네, 어떤 누군가야? them이 가리키는 게 얘입니다. 그것들을 집어올리는 누군가에 의해. 그리고요, 또 제공하는 누군가에 의해. to play, 놀 것을요. 그러니까 결론은 이거야. 십오 년 동안 아무도 들어오지 않은 장난감 방이야 지금. 대체 이해하시겠습니까? 십오 년 동안 아무도 들어오지 않는 장난감 방. 따뜻하고요, 쌤. 왜? 햇빛이 있으니까 안락해요. 왜? 아무도 없으니까요. 음, 그럴 수 있어. <laughs> 얼마든지 그럴 수 있어. 근데 여기서 한 가지 걸려. 시체는 어떻게 설명할래? 아, 너는 시체가 있는 방이 안락해? 이건 아니지, 그치? 내 말 이해가지, 그치? 이 시체라는 단어 하나가 코지를 날려버린 거야, 지금. 지문에서. 느낌을 잡으란 말이야. 야, 재미있고 신나. 이건 말도 안 되지, 그치? 그래, 안 그래? 살아있고 시끄러워. 이거는 완전 토이스토리다, 그치? 어? 장난감들이 막 서로 얘기하고 놀고 장- 영화 토이스토리, 그치? 말도 안 되고요. 위험하고 긴급해. 에이, 시체 갖고서 이거 나오면 안 되지, 그치? 귀신 나오면 또 모르겠다, 그치? deserted가 뭐냐면 버려져 있고 라는 뜻이야. 버려져 있고 neglected가 대체 무시되어지는 거야. 선생님, 무시되어지는 느낌이 뭔지 모르겠어요. deserted를 또 다른 말이 하면 황량하고 버려져 있는 거야. 이런 느낌이야, 대체. 그러니까 오히려 오 번에서 여러분들이 이 deserted 말고 neglected, 무시되어지는 이것 때문에 많이 헷갈렸을 것 같은데 그만큼 딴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이 지문을 받을 만한 어휘가 없는 것 같아. 그나마 심정 분위기 문제에서 헷갈릴 건 일 번밖에 없었다고 생각해서 선생님은 일 번 틀렸으면 어, 음, 틀렸다 이 생각해도 되고 나머지 이 번, 삼 번, 사 번을 틀린 사람들은 그치? 고민을 해야 돼. 넌 지금 평범한 사람들의 느낌을 잘 못 느끼는 거야. 아, 진짜야. 이 번, 삼 번, 사 번은 알겠지? 아, 그건 사실이야. 오케이? 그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번 파트에서는요, 어법 자리 좀, 좀 신경 써주시고요. 여기요, 십사 번에서는 쓸까? 동, 대, 부 어법입니다. Pick them up, 동사, 대명사, 부사. 그리고 offering에 대한 ing가 someone을 꾸미는 거예요. 분사가 돼서 someone을 잡으시면 되고요. Lying 자리 분사구문 보시고요. Lying 자리요. 있으면서, 있으면서, 누워 있으면서라고 하지 마. 그냥 있으면서 시체처럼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요. Which 자리는 거의 거의 확신합니다. Which 어법 나오면 백 퍼센트 여기 어법상 틀린 거 찾아라. 이 자리가 좋을 것 같아.
반면에 its image faded 이 자리도 중요한 자리고요. waiting 자리도 중요한 자리입니다. 즉 각기 다른 분사구문이 엮여 있는 지문이 일 번이고요. 학교 내신에서 어법으로 내기 좋을 것 같고요. 반면에 수능 어법으로 나오기에는요, 약간 지문이 너무 단순합니다. 대체.